잘한다는 것의 의미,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이 잘하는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본문을 보면 잘하는 것이거니와로 이제 잘한다를 말합니다. 영어 성경들은 주로 doing well로 번역합니다. 잘한다로 번역된 헬라어는 본문 앞 삼 절에 좋은 자리 할 때 좋은과 같은 단어입니다. 영어 성경은 good seat 할 때 그 good으로 번역을 해요. 곧 잘한다, doing well과 doing good, 좋게 한다, 선하게 한다가 같은 단어입니다. 문맥에서의 의미는 부자에게는 좋은 자리에 앉으라 하고 가난한 자에게는 서 있거나 땅바닥에 앉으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차별하지 말고 서로 사랑하고 선대하라의 의미입니다. Good, 좋다라는 개념은 창세기 일 장부터 나오는 신학적 개념입니다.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이 하루하루 천하 만물을 만들어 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God saw that it was good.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를 말씀하십니다. Subject, 주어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거예요. 사람이 세상이 문화가 유행이 보기에 좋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좋게 보시는 게 좋은 겁니다. 곧 사람은 하나님이 좋게 보시는 것 좋게 여기라 이에요. 하나님이 악하게 보시는 것을 사람도 악하게 보라입니다. 그게 신앙입니다. 그게 예수 믿는 거고 변화된 가치관 또 세계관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악하게 보시는 대표적인 것이 우상숭배입니다. 십계명 일 번, 이 번이 하나님만 섬기고 우상은 섬기지 말라, 만들지도 말라 이에요. 곧 우상숭배는 이블, 악입니다. 그럼 왜 우상숭배가 악이냐? 하나님이 악하게 보셔서 악인 거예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는데 다른 신을 하나님이라 부르고 신이라 여기기 때문입니다. 곧 구약의 우상들 바알, 아세라, 밀곰, 몰렉이 몰상식하고 비윤리적이어서만이 아닙니다. 우상 숭배자들이 윤리적이고 도덕적이라고 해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악인 거예요. 사람이 생각하는 선과 악은 윤리, 도덕, 양심, 선행입니다. 미국식으로 하면 몰몬이 그렇죠. 몰몬교들 정직한 거 강조합니다. 또 실제로 평균의 미국인보다 정직하다라는 평을 듣습니다. 이단일수록 윤리 도덕을 강조합니다. 교리가 이단이란 소리를 들으니까 윤리를 전면에 내세워요.
교리가 이단이면 이단인 겁니다. 윤리로 그걸 바꿀 수는 없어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evil, 악입니다. 성경 외에 다른 경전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광명의 천사, 빛의 천사로 가장하여 나타난 마귀가 준 글이 성경이라고 주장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보시기에 not good, 좋지 않습니다. 그게 악인 거예요. 타종교, 예를 들면 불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불교도 죄 문제를 강조합니다. karma, 죄업이 그걸 말하죠. 불교도 착하게 살라 강조하고 욕심, 집착을 버리라를 전면 교리로 내세웁니다. 보통의 일반인보다 욕심이 적을 수 있습니다. 욕심 버려야 극락가기 때문에 그래요. 구원의 조건이 선행입니다. 선행을 쌓아서 다음 생에 더 좋은 인생 살고자 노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우상숭배입니다. 자기 의를 추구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얻으라는 의, 십자가로 말미암는 의가 아니라 자기가 욕심을 버리고 선행을 쌓는 사람의 의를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not good, 좋지 않아요. 이십 년도 전에, 정도 전에 뉴저지의 수산업을 하는 한인 남자분과 대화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 믿으라 권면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자기는 예수 믿을 필요가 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유는 좋은 남편이고 좋은 아버지고 그동안 사업하면서 남 해코지하지 않고 선하게 사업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필요 없고 천국이 있다면 나 같은 사람 천국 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not good, 좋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착하게 살았다는 것이 틀린 말이 아니어서, 틀린 말이어서가 아닙니다. 보통의 사람보다 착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십자가 필요 없다 말해요. 자기 의로 천국에 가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곧 좋다, 선하다의 기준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게 선악과이에요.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God saw that it was good 할 때 good이 창세기 삼 장의 선악과에서 나옵니다. The fruit of the tree of the knowledge of good and evil 할 때 그 good과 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 하십니다. 의미는 선과 악의 기준을 하나님이 정하신다. 하나님이 선이라 여기는 거 너도 선이라 여기고, 하나님이 악이라 정하신 거 사람도 악으로 정해야 된다를 말합니다. 그 기준에 따르라가 선악과를 먹지 말라이고, 확대 적용하면 율법에 따라 살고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에 순종하여 살라이에요. 하나님이 정하신 기준을 따르라입니다. 그게 선이고 그게 최고의 법이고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잘하는 것, doing well 이에요. 본문은 편지입니다. 발신자는 야고보입니다. 수신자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 곧 이스라엘 밖에 세워진 여러 이방인 교회 또는 유대인들 중에 예수 믿고 모이는 교회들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 중에 부자를 선대하고 가난한 자를 하대한다 라는 소리가 들리니까 야고보가 그런 편지를 쓴 거죠. 만약에 야고보가 편지를 쓴 게 아니라 직접 와서 봤다고 해보세요. 교회 와보니까 부자는 좋은 자리에 앉아있고 가난한 자는 서 있거나 땅바닥에 앉습니다. 그래서 야고보가 이렇게 답을 준다고 해보세요. 다음 주부터는 가난한 자가 좋은 자리에 앉고 부자는 서 있으라. 이 교회가 개척된 지 일 년 되었는데 일 년 동안 부자는 좋은 자리에 앉고 가난한 자는 땅바닥에 앉았으니까 앞으로 일 년 동안 가난한 자가 자리에 앉고 부자들은 일 년 동안 서 있으라. 이게 잘하는 걸까요? Doing well 이냐는 겁니다. 아니죠. 그것도 차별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누구든지 오는 순서대로 앉고 싶은 자리에 앉으라가 잘 하는 거죠. 재판으로 하면 부자는 재판에서 늘 유리했고 가난한 자는 재판에서 늘 불리했다고 해보세요. 그래서 앞으로는 재판에서 무조건 가난한 자 편만 들고 부자는 유죄가 돼야 된다. 이게 doing well, 잘하는 걸까요? 아니죠. 공평하게 재판하는 것이 잘하는 겁니다. 본문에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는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을 인용한 겁니다. 그 말씀 세 절 위, 곧 같은 문맥에 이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로 본문의 이웃 사랑하라는 말씀은 재판의 문맥과 연결이 됩니다. 우리식으로 생각하면 재판할 때 가난한 자 편들어 주라가 하나님의 말씀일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재판할 때 가난한 자라고 유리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강조점은 공평하게 재판하라 이에요. 그게 doing well, 잘하는 겁니다. 그게 또 맞는 거죠. 가난하든 부하든 공평한 재판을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뭘 강조하느냐? Doing well, 잘한다와 doing good, 좋게 한다, 선하게 한다가 같은 단어고 같은 개념입니다. 이때 good, 좋다, 선하다의 의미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거예요. 기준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하는 것이 잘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기준은 율법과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어요. 그걸 순종하는 것이 신앙이고 믿음입니다. 거듭남이고 변화된 성도의 삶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게 잘하는 거다를 확대 적용해서 기도로 적용하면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과가 좋아야 좋은 거라 생각을 해요. All is well that ends well. 끝이 좋아야 다 좋다. 해피엔딩을 우리는 선호합니다. 기도로 하면 하나님이 성도와 교회에 기도를 시키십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그러면 기도의 결과가 사람의 기준으로 볼 때 다 좋으냐입니다. 사람의 기준으로 볼 때 안 좋으면 그 기도는 실패한 건가요? 사도행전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가 제자 중에 가장 먼저 순교합니다. 본문의 저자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이에요. 그렇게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가 순교합니다. 헤롯 왕이 칼로 야고보를 죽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도 죽이고자 감옥에 가둡니다. 그때 예루살렘 교회가 베드로 죽지 않고 살아나오게 해달라고 밤을 새워 기도합니다. 그러면 야고보가 감옥에 갇혔을 때는 예루살렘 교회가 기도를 안 했을까요? 당연히 기도했죠. 야고보 때는 기도를 안 해서 야고보가 죽고 베드로 때는 기도를 해서 베드로가 산 게 아닙니다. 누가 살고 누가 죽는지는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결과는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하셔서 기도했는데 결과가 사람이 생각할 때 좋지 않습니다. 야고보 살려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야고보는 결국 순교합니다. 그러면 그게 not good이냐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입니다. 하나님이 기도하게 하셔서 기도했으면 결과와 상관없이 doing well, 잘 한 겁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로 하면 믿음을 지키고 순교한 야고보의 삶도 보시기에 좋은 거고, 조금 더 오래 살면서 사명 감당한 베드로의 삶도 보시기에 좋은 거예요. 사람 입장에서는 죽지 않아야, 감옥에서 나와야 좋은 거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성도가 믿음의 절개를 지키고 불신 세상 앞에 사망 권세를 이기고 순교하는 것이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doing well, 잘하는 것이라입니다. 한국에 온 선교사로 하면 언더우드 아펜젤러 두 목사님, 선교사님이 가장 처음 한국에 온, 같은 날 같은 배를 타고 온 목사 선교사입니다. 두 분 다 뉴저지에서 이제 신학 공부한 분이에요. 그런데 언더우드는 자연사합니다. 뉴저지 남부 아틀랜틱 시티에서 이제 질병으로 돌아가셔요. 반면에 아펜젤러 선교사는 사십사 세의 나이에 서해 바다에서 배를 타고 가다가 배가 파손하면서 수장됩니다. 시체도 찾지를 못해요. 같은 날 같은 배를 타고 온 두 선교사의 죽음이 다릅니다. 그러면 선교지에서 죽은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순교한 거고 미국에서 자연사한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순교가 아닌 건가요? 그렇지 않죠. 다 순교적 삶을 살고 하나님 부르실 때 부름을 받은 다 순교자요 선교사인 겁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이 그런 차원을 말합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답고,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아름답다를 두 번 반복하시는데 내용은 부당한 고난을 참는 것, 그리고 선을 행했는데 도리어 고난을 받는 것, 그래서 인내하는 것, 그걸 아름답다 하십니다. God saw that it was beautiful과 같아요. 성도가 부당하게 고난을 받는데 하나님 당장 그 문제 해결 안 해주십니다. 인내하게 하셔요. 그러면 결과가 안 좋은 건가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이 허락하신 상황이면 그걸 인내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거고 또 잘하는 겁니다. 그걸 하나님이 또 아름답게 보셔요.
물론 싸워야 할 때는 싸워야죠. 다윗과 골리앗으로 하면 죽음을 각오하고 싸워야 됩니다. 그러나 인내해야 되면 인내하는 것이 잘하는 겁니다. 그 판단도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 판단에 순종하는 것이 doing well, 잘하는 것이에요. 적용하면 늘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이 상황 형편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슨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해야 되는지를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또 하나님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는가를 늘 인식하고 생각하는 거예요. 말하기 전에, 글쓰기 전에, 이메일 보내기 전에, 자서, 자녀 앞에 말하기 전에, 계약서에 사인하기 전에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게 보시는지 아닌지를 물으면 답이 나옵니다. 그게 잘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내 생각도 감정도 기분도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가도 물어야 됩니다. 내 감정이지만 마귀 역사일 수 있고 내 기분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생각과 기준, 감정과 기분마저도 하나님 어떻게 보시느냐를 인식하고 사는 것이 성도의 삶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을 결정하고 실천하는 것이 잘하는 거고 성도의 믿음입니다. 그런 신앙, 그 판단, 그 실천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신앙, 가정, 학업, 생업, 판단, 결정, 실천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세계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교회와 교회 사역을 위해서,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우리 중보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doing good, doing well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분, 감정, 세상 유행 문화에 휘둘리지 않게 하시고 말씀의 기준에 따라 판단하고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부모님, 배우자, 자녀들 신원섭한 언행심사 붙잡아 주시고 생각의 단편도 입 밖으로 떨어지는 말 한마디까지도 붙잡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떻게 보실까 생각하며 살게 하시고 이미 주어진 말씀과 율법과 기준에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죄를 이기게 하시고 세상을 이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또 기도의 사명들이 있습니다. 두고 온 조국 대한민국 위해 기도합니다. 좋은 소식 오게 하시고 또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에 나라와 민족도 평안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자녀들 살아가는 이 미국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시고 다시 한번 복음의 불길이 일어나며 그 일에 한인교회들 하나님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들 잘 감당하게 하시고 세우신 일꾼들 능력을 더하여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일하게 하여 주옵소서. 자라나는 다음 세대 다니엘, 요셉과 같은 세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 땅에서 귀하게 쓰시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질병 가운데 있고 또 고민 가운데 있고 해결해야 되는 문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일 전에 나와 부르짖어 기도할 때마다 그 안타까운 심령들 하나님 아시고 들으시고 해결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입술을 열어 기도하는 성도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